안녕하세요. 저는 다온다티비의 이다온입니다.
저는 노예오니티비의 이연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피자빵을 만들 건데요. 그, 그럼 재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유, 빵, 케첩, 고구마, 햄이랑 그 햄이랑 치즈, 칼과 요거 밀대랑 빵을 준비했는데요. 뭐 조금 늘어난 것 같아요, 여러분.
엄마가 다 알려줬는데.
다 할게요. 이렇게 점점 늘어나면서 이 빵도 때리려고 하고 있어요. 한 개 때린 것 같은데.
밀대로 밀어보겠습니다.
현이 손 조심. 응.
납작해졌다. 납작해지는 거 보이시죠? 와, 이거 진짜 납작해진다.
다 짜였습니다. 고구마 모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구마, 우유, 버터가 들어갔습니다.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세게 세게. 와, 엄청 말랑말랑이 쫀득쫀득해졌어요.
고구마, 너가 이기는데 내가 이기는데 한번 해보자.
엄마, 고구마 이제 부츠 발라도 돼?
예!
엄마, 이제 엄마가 마지막 마무리 해주고 있을 때.
대박. 케첩을 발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저희 채널이 너무 이거 영상을 안 올려서 너무 영상 안 올려서 많이 불편하셨죠? 아무튼 앞으로는 영상 많이 많이 올릴 거니까 걱정 마세요.
맞아요.
이제 고구마 무스를 발라보겠습니다.
속 여기 못을 숟가락고요.
어.
다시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고구마 무스는 잔뜩. 이제 햄.
어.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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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여러분, 저는 무슨 모양을 만들어볼까요?
자, 이제 햄을 넣어보겠습니다.
나 이미 햄 넣고 있었는데.
그리고 참고로 저희 또 말하지만 손 씻었어요.
아빠, 치즈 먼저 여기에 뿌려주고 햄을
그냥 햄.
위에 치즈가 부풀려서 화산처럼 폭발하게
엄청난 양의 고기에 엄청난 양의 고기로 엄청난 양의 고기로 만든 엄청난 양의 엄청난 피자빵.
이렇게 통통 통통 통통.
와우! 와, 대박. 이 다음에 치즈를 부어버립시다.
좋다. 끝! 자, 이제 피자가 다 완성됐는데요.
저는 피자를 먹어볼 건데요. 네.
이제 한번 시식하고 결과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땅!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음. 음!
대박 맛있군요.
진짜 맛있어요! 어, 대박.
꾸락꾸락.
시청자 여러분도 한 입. 음. 이야.
친구들 큰입 벌려서
진짜 쭉 늘어났어요, 방금.
나는 육점만 이러니까
음.
여러분들 따끈따끈하니까 조심. 아.
음. 진짜 쭉 늘어난다. 여기 보세요. 아, 끝났다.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